안녕하세요. 화이트 리턴 스쿨 원장 천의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종우 이수희 부부님과 함께 왈츠 초급자용 루틴 9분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홀드 1 2 3 2 2 3. 자, 에비 스텝 3 2 3. 4, 2, 3. Natural Spinton. 1, 2, 3, 4, 5, 6. 후반부 리버스턴 1, 2, 3. 리버스턴 1, 2, 3, 4, 5, 6. 위스크 1, 2, 3. 샤세 프롬 PP 원투앤스 트리 전반부 내추럴 턴원투스 트리 오프닝 피터스 원투스 트리 위브 프롬 PP 원투스 트리 포 파이브 식스 샤세 프롬 PP 원. 2 3 2 2 3 호복 코르테 1 2 3 아웃사이드 체인지 1 2 3 내추럴 스핀 턴1 2 3 4 5 6 사이드 크로스 1 2 3 더블 리버스 스핀 1 2, 3, and 비엔나 크로스 1, 2, 3 프로그레시브 샷세 1, 2, and 3 전반부 내추럴 턴 1, 2, 3 백위스크 1, 2, 3윙 1, 투 쓰리 프로그레시브 샷 세트라이트 1 2앤3 아웃사이드 체인지 1 2 3 오픈 내추럴 턴1 2 3 러닝 피니시 1 2 3 전반부 내추럴 턴1 2 3 이번에는 최정우 이수희 부부님과 함께 왈츠 초급 루틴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1 2 3 2 3 3 2 3 4 2 3 One, two, three, four, five, six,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one, two, three, one, two, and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n t t four, five, six, one, two, and three. 1 2 3 two 1 2 3 e e one two t and 1 2 3 1 2 and 3 h r e e one two t and t 원투 쓰리 원투 쓰리 원투 쓰리 원투 쓰리 원투 쓰리 투투 쓰리 쓰리 투 쓰리 포투 쓰리 원투 쓰리 포 바이브 원투쓰원투 쓰리 Five, six, one, two, three, one, two, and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one, two, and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one two three, one two three and one two three, one two and three, one two three, one two 3, 1, 2, 3, 1, 2, 3, 3, 1, 2, 3, 1, 2, 3, 1, 2, 3 대단히 수고하습니다 지금까지 최정우 이수희 부부님과 함께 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